오늘 갑작스럽게 어, 동안 얼굴 만들기 위해서 제가 요즘 살이 빠져가지고 동안 얼굴 만들러 피부과에 왔어요. 남자 동안 얼굴에는 이 제모, 제모가 일단은 가성비도 제일 좋고 제일 효과가 크대요. 저도 해보니까 사실 해서 이제 다시 난 건데 어, 다음 주나 이 주 후쯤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훨씬 젊어 보이더라고요. 저 티비 보면서도 되게 잘생긴 연예인인데 거뭇거뭇하면 나이가 좀 이제 있으신 분들 있죠. 뭐 그런 분들도 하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 했거든요. 보면서 제가 보고 들은 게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할 건데 그거 말고 일단 오늘은 팔자 필러, 필러를 넣는 건데 이 부분에 제가 요즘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거 봐요. 나이 들어 보이죠? 나이 들어 보이는 게 아니라 들었다 맞는데 어쨌든 좀이라도 어려 보이기 위해서 이제 시술을 해보려고 합니다. 후덜덜.
환자분 여기 앉으시고, 네, HongTube, HongTube 하시고 계시는 우리 홍님.
아, 앉아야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금 홍님 보시게 되면 아, 이게 주름이 깊어요. 이분이 지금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주름이 많이 깊고, 이게 alar recess라고 하는 우리 해부학적 구조 위치에다가 필러를 넣어줘서 볼륨감을 채워주면은 주름이 옅어지는 그런 원리죠. 팔자 필러는 사실 움직이는 그 범위가 너무 많은 부위라서 항상 웃을 때 지는 주름이기 때문에 필러가 빨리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팔 개월 정도 저는 환자분들께 만-, 말씀드리고 있고, 사실 뭐 일 년 넘게 가고 그러는 건 다 뻥이죠. 한 팔 개월 정도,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면 흡수가 되기 때문에. 근데 환자분들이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팔자필러 시술을 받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는 동안의 핵심이죠. 지금 이제 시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모자이크 처리할 거거든. 바늘 나오고 하면 안 돼서.
음, 바늘이 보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이제 캐뉼라라고 하는 걸로 시술을 하는데 되게 간단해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알코올 솜으로 대충 닦고요. 여기에 바늘을 살짝 따끔하고 끝나요. 그리고 여기에 바늘 한번 따끔하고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한 시술이에요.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시술입니다. 따끔합니다.
네.
이쪽이요. 이게 제일 아파요. 따끔. 음, 이게 제일 아파요. 이 끝이. 그래서 우리 puncture를 한 부위로 캐뉼라라고 하는 녀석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괜찮아요?
네.
음, 필러를 이제 넣어줍니다. 필러를 그냥 쭉 이렇게 가볍게 넣어주시면 시술은 보통 팔자주름 한 오 분 내외로 끝나는 편이에요. 이게 거의 끝이에요.
음.
지금 얼마 했죠? 한 이십 초 했나요?
음, 생각보다 훨씬 더 간단하네요.
귀 기대세요.
음, 이십 초 정도 했나요 지금? 음, 금방 끝납니다. 이게 차이 나죠?
음, 음, 음.
음, 나죠? 차이 나죠?
음.
많이 나죠?
음, 음.
음.
지금 아까 제가 이쪽보다 이쪽이 더 훨씬 진한 편인데 길고 지금 되게 많이 옅어졌어요.
음, 많이 안 넣었어요.
음, 음,
일 씨씨도 안 넣었어. 한 영 점, 영 점 육칠?
음,
자, 오른쪽 마무리 할게요.
네.
네, 따끔해요. 많이 옅어진 느낌 나죠? 자연스럽게 하는 정도면 요 정도만 넣어줘도 돼요.
음, 특히 전후 사진 비교하면은 여기가 되게 많이 진했는데 지금 엄청 많이 연해졌어요.
음, 그죠?
음, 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시술입니다. 고생했습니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어, 이제 시술은 다 끝났고요. 보시면 요즘에 제가 요 며칠 사이에 갑자기 살이 엄청 빠지면서 잠 못 자고 밥 못 먹고 운동까지 하고 그래서 나이 들어 보이는 것도 그런데 인상이 좀 너무 피곤해 보이고 초췌해 보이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모랑 팔자 요거 두 개를 이제 설명을 들었는데, 어, 해보니까 지금 하고 나니까 확실히 되게 지금 여기 주름이 짙었었는데 지금 훨씬 많이 연해졌죠. 엄청 연해졌죠, 진짜. 바로. 음. <laughs> 네, 아무튼 동안을 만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두 개 중에 하나였어요. 음. <laughs> 진작 할 걸 그랬어요. 아무튼 여러분도 잘 알아보시고 팔자주름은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한 분들은.